자, 배골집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저께 내려와 갖고 저기 저 앞에 보이는 데가 두타산. 두타산에 지금 눈이 많이 왔어요. 어젯밤에 영하 3.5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오늘 지금 형님 집에서 자고 다시 저 하장 올라가 갖고 제가 가방을 빠뜨리고 와갖고 가방을 챙겨 가야 되기 때문에 한번 들렸다가 넘어가겠습니다. 저 여기서 태백으로 해갖고 봉화로 바로 가면은 한 30분 40분 빠른데 하장 들렸다 가면 한 3, 40분 좀 우회를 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저 두타산에 눈이 지금 엄청납니다. 어젯밤에 비가 왔는데 그 눈이 돼갖고 지금 저기 보시면은 오늘 저 백두대간 두타산 코스 가시는 분 있나 몰라도 오늘 조금 욕볼 것 같습니다. 자, 두타산 지금 산마루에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 또 엄청납니다. 이거 오늘 저 뭐예요, 저 가방 때문에 오는 게 아니고 이거 눈 보러 오는 겁니다. 와, 그냥 갔으면 아쉬울 뻔했습니다. 자, 산에 안 다닐 때는 개뿔도 이거 뭐 보러 올라와나 했는데 이제 산에 다니니까 이제 이런 것도 보러 다닙니다.
조망은 죽이네. 조망이 죽이네.
자, 눈이 옵니다. 눈이. 자, 눈이 엄청 옵니다 지금.
와, 이건 완전히 눈,
와, 뭐야 이거.
완전히 그냥 뭐 눈송이야.
좀 전까지만 해도 날씨가 괜찮더만 비가 살살 오더만 여기 딱 올라오니까 강원도 삼척군 하장면에 오니까 지금 눈이 엄청 옵니다. 지금 조금 지나니까 또 저 눈이 아니고 이제 또 비로 싹 바뀌고요. 지금 해발 한 700, 한 30, 50 왔다 갔다 하는데 기후가 변화무쌍합니다. 아, 또 진눈깨비입니다. 자, 여기 저 태백 조탄에서 그 지극산 들어가는 길입니다. 여기 저 영상 보니까 여기 저 뭐예요, 저 그 산행하시는 분이 요즘 열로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 낙석 방지를 위해서 펜스를 잘 해놨습니다. 저 지금 지극산 보이는 안테나 보이고요. 여기 지금 눈이 지금 많이 옵니다.
세계적인 동굴 도시 삼척시입니다.
자, 태백시 들어왔습니다.
행정구역은 태백시.
여기서 요걸 딱 넘어가면은 다시 저 삼척이, 요 반대로 또 오면은 또 태백이고.
<laughs> 경계가
요가 경계입니다. 요 아홉 구.
언덕을 기준으로 해서
아홉 구면 요가 딱 경계입니다. 요 지금 저 제가 어렸을 때 요쪽에 가면은 요 목장도 아니고 요 묵밭이었는데, 여기 저 굴이 엄청 많습니다.
목장 맞아. 목장.
금광이. 어렸을 때 제가 저 우리 조카랑 겨울만 되면은 횃불 들고 여기 저 로프 들고 동굴 탐사한다고 참 많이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기가 저 지극산 안테나고요. 저 아래까지가 그 저 배골집 그 지금 땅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딱 요 산판한 게 딱 경계가 되겠네요, 보니까.
어.
저 나무 남아 있는 데가 형, 저 봐.
그래, 그래. 그거 우리 게라.
저게 지금 저게 경계라. 저 나무 남아 있는 데까지가 우리 땅이더라고.
어. 우리라, 저기.
나는 저 앞에만인지 알았는데 지금 한 50m 더 일로 왔어. 이 나무 남아 있는 게 이까지.
바로 저 안테나 옆에까지
아,
저, 어째?
왔다.
멀리까지 넘었네.
나 우리는 저까지인 줄 알았잖아. 아니야, 이 뒤에까지가.
안테나 옆에까지라.
안테나 있는 데. 저 안테나 있는 것도 저게 딱 경계 지점에 딱 갖다 세웠더라.
안테나 제 경계 지점쯤 들어.
아, 그러면은 하기야 뭐 저걸 나무를 베려면 측량을 해야 되니까.
딱 저기 경계에 있는 거. 눈이 막 팡팡 와요. 나중에 저 사진하고 영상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보세요. 예.
예, 그 사진 한번 보내봐봐요.
<laughs>
조심히 다니고요.
아, 알았다.
예.
야, 저거 완전히 저거는 진눈깨비 진짜 뭐.
나중에 차 세워놓고 사진 한번 찍어 보내.
찍을 데가 없다, 근데.
저 가서 찍으면 되지, 내려서.
어디?
집에 가서 대고 요 가산에 앞산 찍으면 막 아산이 하얗다니까. 저 나무에 눈이 내려와갖고. 산책가리.
아, 여기에서.
아, 이거 수로 한다니.
저 지금 배골집 보입니다. 저 배골집.
수로 한다니.
여기가 설마.
요 해야 돼.
해.
요 해야 돼.
잘하는 게.
요 해야 돼. 요 물이 계락에 나니까 밭으로 이게 들어오잖아요.
밭으로 잡혔네.
어.
그리고 여가 밭이 이게 저 땅이 쓸리더라 이가. 그러니까 해야 돼. 산책. 어제하고 또 다른 모습이네요. 근데 세면을 많이 하니까 형, 아, 시골이 삭막해지더라고. 이게 또
야, 저기, 이 앞에 요 제도인의 집에는 요 차가 두 대나 되네.
장단점 있는 기야. 아이고, 우리 땀포 친구 둘이나 있네. 똑같은 놈이 둘이네.
어.
약 치는 놈 한 대. 해봐라. 형, 우리 참 오래된 게 아니고 여도 오래됐다. 땀프가 저 두 대나 있네. 아, 요거는 신형이네. 그래도 기아차에서 나온 거네. 저 아세아에서 넘어갔을 때 딱 산 거네. 저 위에 게 좀 구형 같다.